이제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자랑하니 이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. 야고보서 사 장 십육 절. 안개는 잠시 동안 있다 사라집니다. 시간에 조금 차이가 있고 정도의 차이가 있을지 모르지만 안개가 머무르는 시간은 얼마 되지 못합니다. 어제 만났던 건강한 친구가 내일은 만날 수 없는 사람이 되기도 하고, 어제는 매우 잘 나가던 사업가였는데 내일은 한 끼를 걱정해야 하는 가난한 사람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인간사 새용지마라는 고사가 있는 것입니다. 사람의 앞날은 한 치 앞도 예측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 그 어떤 것도 자랑할 만한 것이 없습니다. 건강도, 명예도, 물질도 그 어느 것 하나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. 마치 바닷가의 아름다운 모래성이 파도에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는 것처럼 잠시 동안 기쁨과 편의를 주는 것 뿐입니다. 오늘 그리고 지금이 중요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. 또 어제를 추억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것 또한 매우 의미 있고 중요한 일입니다. 하지만 그것이 영원히 자신의 삶에서 지속될 것이라 여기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. 그러니 더욱 겸손해야 합니다. 낮아지고 또 낮아져야 합니다. 그리고 자신이 소유한 것을 자랑하기보다 더 많은 사람과 나누어야 합니다. 아무리 많은 것을 손에 잡아도 때가 되면 결국 모래처럼 다 사라질 것이지만 나누고 또 나누면 그 모든 것이 영원한 곳간에 쌓일 것이기 때문입니다. 성도의 자랑은 소유가 아닌 나눔에 있어야 합니다. 그것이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섭리이기 때문입니다.